여기 두 명의 학생이 친구랑 놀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느 쪽이 여러분들의 모습인가요? 예, 아래쪽이 과거면 위쪽이 현재이죠. 선생님이 어렸을 땐 친구 집에 가서 친구를 불러야 했습니다. 이번엔 서울 여행을 가려고 하는 두 친구의 모습이 있습니다. 어느 쪽이 옛날에 살던 선생님의 모습이었을까요? 선생님이 살던 곳은 경상남도였는데 여기서 서울까지 가려면 버스를 타고 5시간 넘게 가야 했습니다. 그러나 요즘은 KTX라는 엄청 빠른 기차로 부산까지 2시간 30분이면 도착하는 시대가 되었죠. 이처럼 우린 먼 거리에 있는 사람과 쉽게 연락하고 먼 거리까지 빠르게 갈 수 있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런 교통과 통신의 발달에 따라 우리 삶이 어떻게 달라졌는지 알아보죠. 먼저 교통 발달로 어떻게 바뀌었을까요? 교통의 발달로 우리가 갈 수 있는 곳이 많아졌습니다. 즉, 이동 가능한 거리가 증가한 것이죠. 이것이 가능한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그렇죠. 빨라진 교통수단들 덕분이죠. 이제는 서울과 부산을 하루 만에 왕복할 수 있고 심지어 비행기를 타고 지구 반대편 나라까지도 날아갈 수 있는 시대가 되면서 여러 나라를 여행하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결국 관광사업이 발달하게 된 것이죠. 전국 곳곳에 도로가 놓아지면서 다른 지역과 오고 가고 하기 쉬워지면서 지역 간 서로 교류가 활성화되었죠. 자, 서로 교류가 활성화되면 서로 서로 가지 못했던 곳에 서로 가게 되니까 그러면서 거기 가서 돈도 쓰고 하면서 그 지역의 경제가 활성화될 것이죠. 실제 사례를 보면 옛날에는 부산과 거제까지 가려면 무려 3시간이나 이동을 했어야 했습니다. 하지만 부산과 거제를 직선으로 잇는 거가대교가 놓이게 되면서 이제는 1시간 만에 부산과 거제를 갈 수 있게 되었고, 부산과 거제는 서로서로 이웃 지역에 놀러 가면서 둘 다 관광객이 늘고 지역 경제가 활성화되었죠. 교통 발달로 서울에 직장이 있는 사람들은 굳이 비싼 땅값을 주고 서울에 살지 않고 주변 경기도 지역에서 지하철, 버스를 타고 출퇴근하면서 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즉, 교통이 발달해서 대도시의 기능과 영향력이 밖으로 더 퍼져나갈 수 있게 된 것이죠. 또한 나라와 나라 사이도 배나 비행기로 쉽게 물건을 주고받을 수 있게 되어 교역이 증가했고, 지구 반대편 물건도 비행기로 빠르게 전달받을 수 있게 되면서 애플이나 맥도날드, 나이키 이런 다른 나라 기업이 우리나라에서 장사를 하는 다국적 기업이 등장했죠. 우리나라의 삼성전자도 해외에 가면 쉽게 볼 수 있습니다. 즉 전 세계를 상대로 장사를 하는 다국적 기업이 등장한 것도 이 교통 발달에 의한 변화라 할 수 있죠. 이런 교통 발달로 삶은 풍요로워졌지만 문제점도 있습니다. 앞서 말했듯이 교통이 발달하게 되면 지역 간 교류가 활성화되면서 서로 좋아진다 이렇게 말했지만 사실 그렇게 되지 않는 쪽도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예를 들어 A시와 B시가 있는데 둘 사이에 고속철도가 놓여져서 1시간 만에 서로 오고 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아쉽게도 대형 백화점이 A시에 밖에 없었죠. 그렇게 되면 B시에 있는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할 것입니다.
1시간만 가면 백화점이 있는데 우리 마을에서 구입할 필요 없지.
이런 식으로 말이죠. 그러면서 B시에 있는 사람들은 모두 1시간 거리를 가서 A시의 백화점에서 물건을 사게 되면서 A시는 돈을 벌지만 B시는 돈을 벌지 못하게 되는 상황이 생겨버리는 것이죠. 결과적으로 보면 교통이 연결됨으로써 B시는 인구도 뺏기고 돈도 뺏기는 효과가 나타나면서 B시에는 좋지 못한 영향을 끼치게 되는 것이죠. 이런 걸 빨대 효과라고 하는데 A시가 B시의 인구와 자본을 빨대로 빨아들이는 것과 같다 하여서 빨대 효과죠. 이런 지역 격차 문제 말고도 교통 발달로 많은 교통수단들이 내뿜는 오염 물질들이나 또는 도로가 놓이면서 생태계가 파괴되는 환경 문제가 있을 수도 있고, 또는 해외에서 들어오는 외래종 유입으로 인한 생태계 파괴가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이런 것들 어떻게 해결해야 할까요? 지역 격차 문제는 교통이 불편한 지역에 새로운 교통시설을 만들거나 피해를 입은 지역을 육성 사업을 통해 경제를 활성화시킬 수 있게 도와주어야 합니다. 환경 문제는 서식지를 우회하는 우회도로를 설치해 동물들의 서식지를 보호하고, 동물들이 도로로 뛰쳐나와 로드킬을 당하지 않도록 도로 위에다가 생태 통로를 설치해 동물들이 지나다닐 수 있게 할 수도 있죠. 자, 외래종 유입도 문제가 된다 했는데 왜 외래종이 유입되는지 보여드리죠. 이렇게 서로 다른 곳에 살던 물고기가 있었지만 이곳을 지나다니는 배는 평형수라고 하는 물을 빨아들이게 됩니다. 이 평형수는 배의 균형을 유지하기 위한 물이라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 평형수를 빨아들이는 과정에서 물고기들이 따라 빨려 들어오는 일이 생깁니다. 그대로 이 배는 이동을 하게 되고 어느 지역에 도착하면 평형수를 다시 버리는데 그러면서 물고기들이 섞이게 되는 겁니다. 자, 이런 일을 해결하려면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바로 평형수가 들어오게 되면 물고기들을 걸러주는 선박 평형수 처리 장치를 설치하는 것을 의무화시켜서 배들이 여기저기 물고기를 섞이지 않게 하면 되겠죠. 이번엔 교통 발달 아닌 통신 발달로 인한 변화를 알아보죠. 컴퓨터, 인터넷, 휴대폰 등 최신 과학 기술로 인해 우리는 이제 전 세계의 정보를 빠르게 얻을 수 있게 되었고, 이런 정보가 돈이 되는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실제로 우리가 아는 IT 기업은 이런 정보를 통신을 이용해 돈을 버는 것이죠. 이런 변화를 우리는 정보화라고 합니다. 정보가 돈이 되는 세상이죠. 결국 통신의 발달로 다양한 분야에서 변화가 일어났는데 크게 정치행정 분야, 경제 분야, 사회문화 분야로 나뉘어 볼 수 있습니다. 정치행정 분야에서는 SNS나 인터넷을 통해 자신의 의견을 표현하고 토론할 수 있게 되었죠. 댓글을 쓰면서 우리 의견을 표현하는 건 이제 일상이죠. 또한 가족관계 증명서, 주민등록 등본 같은 중요한 서류를 꼭 시청을 방문하지 않고도 인터넷으로 쉽게 얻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 외에도 전자투표, 청원, 시민운동 등도 인터넷을 통해 쉽게 참여할 수 있게 되면서 통신의 발달로 정치행정 분야에 참여가 쉬워졌습니다. 통신의 발달로 경제 분야도 변화를 겪었는데 지마켓, 쿠팡 등 무점포 상점들이 생겨나면서 전자상거래가 활성화되었습니다. 무점포 상점이라 하면 실제 점포는 없습니다. 하지만 인터넷 같은 곳에서 제품을 판매하는 곳, 즉 인터넷 쇼핑몰 같은 곳을 말하죠. 그리고 카카오뱅크, 토스 등 금융 어플을 이용해 계좌이체 등 은행 업무가 가능해졌죠. 그 외에도 원격 근무, 재택회의가 발달한 것도 이 통신이 발달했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죠. 마지막 문화 분야의 변화입니다. 먼저 우리는 이제 병원에 가지 않고도 진료를 할 수 있는 원격 진료가 가능해졌습니다. 또한 어디서든 배울 수 있는 원격 교육도 가능해졌고요. 넷플릭스, 디즈니 플러스 같은 어플을 통해 스마트폰으로도 다양한 드라마와 영화를 언제 어디서나 볼 수 있게 되면서 전 세계의 문화가 통신을 통해 빠르게 퍼져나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런 정보화 역시 문제점이 발생했는데요. 인터넷에 빠져 사는 인터넷 중독, 개인정보 유출이나 CCTV로 인한 사생활 침해, 악플, 해킹 등 사이버 범죄, 스마트폰, 인터넷을 못하는 사람들은 손해보게 되는 정보 격차 문제점 등이 있습니다. 인터넷 중독을 해결하려면 인터넷 중독 예방 치료 프로그램을 시행하고, 사생활 침해를 막으려면 국가에서 개인정보법, 국가정보화 기본법 등 사생활을 보호하는 법률을 강화해야 할 것입니다. 사이버 범죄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사이버 범죄 예방 교육을 실시하고, 정보 격차를 줄이기 위해 정보 소외 계층을 위한 사회복지 제도를 확충시켜 나가는 방법 등으로 이런 통신화로 인한 문제점을 해결할 수 있겠죠.